미약 그러나 멈추지 않는 집념, 가톨릭 관동대는 바다를 품은 거북이처럼 끈질기게 앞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이에 맞서는 한남대는 독수리의 비상처럼 날카로운 황금빛 날개를 펼치며 하늘을 가르고 있는데요. 바다와 하늘 두 상징이 부딪히는 오늘의 무대에서 과연 집요한 끈기의 거북이가 웃을지 날렵한 비상의 독수리가 미소 지을지 이제 뜨거운 승부에 막이 오릅니다. 2025 수련 합천 제20회 1, 2학년 대학축구연맹전 죽죽장군기 16강 가톨릭 관동대와 한남대의 맞대결 합천 공설운동장에서 생중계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가톨릭 관동대입니다. 김학철 감독이 이끌고 있습니다. 임채건 골키퍼, 오준석, 이용준, 정윤재, 최민준, 이동선, 권용욱, 국태윤, 최현우, 이서준, 캡틴 임수혁입니다. 이에 맞서는 한남대입니다. 박규선 감독이 지휘봉을 잡고 있습니다. 김진수 골키퍼, 홍태영, 김현수, 배준영, 성혜건, 캡틴 홍석현, 이형주, 김준, 조령, 홍승현, 김동원 선수입니다. 수비를 어떻게 뚫을 것인가에 대한 부분이 필요해 보이고요. 하지만 조별예선을 치르는 동안 카드를 좀 많이 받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토너먼트로 올라올수록 그 카드 관리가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하고 있는 한남대인데, 한남대 역시나 가장 큰 아쉬운 점이라고 한다면 디펜딩 챔피언이자 가장 강력한 우승 후보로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만 이번 자, 이제 양팀의 선수들이 자신들의 위치로 자리를 옮겼습니다. 그리고 주심의 휘슬 소리와 함께 양팀의 설레는 전반전 출발해 보겠습니다. 화면 왼쪽에 한남대, 화면 오른쪽에 가톨릭 관동대입니다. 그대로 때려보는데요. 위쪽으로 벗어났습니다. 순간적으로 볼을 또 뺏어낸 이후에 직접 마무리를 지어봤습니다. 거리가 있었습니다만 홍승현의 강력한 중거리 슈팅이 있었습니다. 앞선 장면인데 여기서 볼을 끌고 올라가다가 그대로 마무리. 거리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과감한 슈팅을 통해서 분위기를 바꿔주고 있습니다. 지켜보겠습니다. 공 앞에는 두 명의 선수가 있는데요. 밀어주고 낮게 깔아서 하지만 옆으로 지나갑니다. 이번에는 홍승현의 마무리였는데요. 자, 오늘 경기 홍승현이 전체적으로 또 슈팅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홍석현이 밀어주고 그대로 이제 오른발. 홍승현이 낮게 깔아차면서 수비 벽을 피해서 구석을 노리는 상대 허를 찌르는 슈팅을 시도해봤습니다만 명이 스로인 던질 준비. 빠르게 던졌습니다. 홍석현 안쪽으로 들어가는데요. 홍석현 왼발 그대로 때립니다. 골키퍼 잡아냈습니다. 임채권 골키퍼. 역시나 홍석현에게 걸리면 여지 없습니다. 홍석현의 성혜건 오른쪽 폭을 벌려줍니다. 오늘 김준이 오른쪽에서 많이 잡고 있는데요. 패스를 밀어줬습니다. 박스 안쪽까지 넘어왔고 cutback입니다. 잡아두고 돌아서서 뒤로 내줍니다. 여기서 혼전 상황인데요. 마무리 걸리지 않았습니다. 다시 한번 옆으로 건넸고요. 한 번 더 치고 때려보는데요. 위쪽으로 떴습니다. 자, 마지막에 슈팅까지 가져가면서 결정을 지어봤던 한남대였는데 이번 슈팅은 하늘 위로 좀 벗어나고 말았습니다. 오늘 홍승현이 여러 차례 슈팅 한번 뒤로 무리해서 공격을 시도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왼발 들어 올렸습니다. 골! 한남대 선취골입니다. 스코어 1대0. 순식간에 앞서 나갑니다. 기가 막힌 헤더골, 한남대가 미소를 짓습니다. 순간적으로 이제 크로스가 넘어왔고요. 박스 안쪽 거리가 다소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확실한 마무리를 지어주었습니다. 사실 지금의 헤더 상황에서는 거의 이제 마크가 없는 프리 헤더였고요. 조우령의 헤더골로 스코어 1대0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느린 그림이 다시 나오고 있는데 이제 여기에서 들어 올려줬거든요. 그리고 혼자 점프를 하면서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이영주의 크로스가 있었고 조우령의 마무리까지 임채곤 골키퍼도 그저 바라볼 수밖에 없는 그런 헤더골이 나왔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거리가 있었기 때문에 머리에 맞춘다 하더라도 폼을 쓰는 그리는 궤적이 있고요. 그 궤적에 따라서 이제 건네받고요. 후방으로 빼줬습니다. 사이 공간으로 잘 관통하는 패스가 들어갑니다. 지켜주고 왼쪽으로 흘려보냈어요. 그리고 왼발 슈팅이 높게 뜹니다. 이번에는 굉장히 유기적이고 부드러운 패스 움직임이 들어갔습니다. 마지막에 이형주가 슈팅을 해봤는데 하지만 패스를 주고 그 자리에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낚아챘는데요. 왼쪽이 또 한 번 열립니다. 그리고 때리는데요. 지나갑니다. 이번 슈팅도 골대를 살짝 훑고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김동원의 슈팅이어졌습니다. 왼발 넘겼습니다. 그대로 옆그물입니다. 이번에는 골인 가톨릭 관동대 백슛으로 접었습니다. 하지만 다시 빠져나옵니다. 한남대 그대로 때립니다. 막았습니다. 그리고 세컨 볼 빠르게 골키퍼가 주워 담습니다. 한남대의 날카로운 공격이 연거푸 나왔습니다. 이 장면이죠. 이 태클을 통해서 결국에는 소유골을 가져왔고요. 그대로 중거리 슈팅. far post를 보고 꺾어 접고 가운데로 이동을 하는데요. 오른쪽을 바라봅니다. 역시나 김준이 위치해 있습니다. 뒤쪽에 동료가 있고요. 내줬습니다. 각도가 열리는데요. 왼발로 때려봅니다만 위력이 조금 약했습니다. 충분히 시도해 볼 수 있었던 상황이었고요. 조금씩 0점을 맞춰가고 있는 배준 내려오면서 받아줍니다. 또 한 번의 전진 패스가 들어가는데요. 트래핑으로 잘 받아넣었습니다. 박스 안쪽으로 돌아가는 동료가 있습니다. 왼발인데요. 멈춰두고 측면으로 내줬습니다. 김준의 솔로 플레이 왼쪽으로 치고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낮게 깔아서 때려봅니다만 옆쪽으로 지나칩니다. 확실히 김준이 왼발 오른발 왼발로 크로스를 올려주는데요. 반대쪽으로 다시 한번 기회가 살아있습니다. 수비 한 명을 앞에 두고 흔들고 있습니다. 오른발 각도 그대로 때립니다. 굴절 골키퍼가 잡아냅니다. 한남대도 이제 전반 마지막까지 추가 득점을 위한 공격을 시도해봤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주심의 전반전 종료 휘슬이 울립니다. 2025 수려한 합천 제20회 1, 2학년 대학축구연맹전 죽죽장군기 16강 가톨릭 관동대와 한남대의 맞대결. 전반전 스코어는 1대0 한남대 조우령 선수의 헤더골로 스코어 1대0 한 골의 차이가 만들어졌습니다. 주심의 휘슬 소리와 함께 양팀의 남은 후반전 45분의 여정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영 바꿔서 화면 왼쪽에 가톨릭 관동대, 화면 오른쪽에 한남대입니다. 중앙으로 치고 들어가고요. 왼쪽을 잘 벌려줬습니다. 빠르게 올라오면서 잡아놓습니다. 황동욱 수비 한 명을 앞에 두고 다시 내줍니다. 최현우 흘려주고 뒤에서 오른발 수비 블락에 걸립니다. 그리고 넘어졌어요. 다시 기회가 있는데요. 왼발 막았습니다. 그리고 걷어냅니다. 여전히 살아있습니다. 전방에서 싸워주는데요. 금찬혁 건네받습니다. 안쪽으로 조여 들어가고 있습니다. 중앙에서 금찬혁 슈팅 타이밍을 한번 재보는데 패스 밀어줬습니다. 그리고 왼발로 갑니다. 이번에는 옆그물이었습니다. 자, 한남대의 중거리 슈팅으로 공격 상황이 마무리가 됐는데 득점으로 이어지지는 않았습니다만 굉장히 날킥으로 경기가 진행이 되겠습니다. 지금은 볼을 뺏어냈습니다. 확실한 기회 제쳐두고 들어가는데요. 수비에게 걸렸습니다. 아직 살아있습니다. 뒤로 내줬고요. 멈춰두고 입니다. 가톨릭 관동대의 집중력 높은 수비, 여전히 기회는 한남대 쪽에 있습니다. 꺾어주는데요. 잡아두고 왼발로 막힙니다. 이 슈팅이 골키퍼 정면 쪽으로 향했습니다. 아, 순결. 가운데에서 성혜건, 왼쪽에 동료가 있는데요. 슬쩍 띄워 보냈습니다. 정확하게 연결이 됐습니다. 트래핑 이후에 마무리 들어갑니다. 스코어 2대0. 한남대가 추가 득점에 성공합니다. 홍승현의 득점으로 격차를 한 골 더 벌리고 있는 한남대, 이제는 두 골 차입니다. 한남대에게 그토록 필요했던 득점이 홍승현의 발끝에서 터져나옵니다. 자, 순간적으로 이제 왼쪽 측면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전방을 바라봤던 한남대 공격이었거든요. 자, 그 공격 과정에서 홍승현이 방점을 찍어줍니다. 앞서 놓쳤던 기회들의 아쉬움을 그대로 씻어내는 득점. 지금도 정말 잘 뛰어버렸거든요. 트래핑 좋았고요. 골키퍼 나오고 있었는데 확실하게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임채곤 골키퍼가 각도를 잘 좁히고 있었거든요. 아, 홍승현이 확실하게 마무리를 해주면서 스코어 2대0 격차를 벌려나가고 있는 한남대. 하지만 다시 한번 넘어온 공. 가톨릭 관동대가 공격 기회를 이어나갑니다. 지윤호 뒤로 건넸고요. 최현우가 들어갑니다. 왼발로 쏘는데요. 위쪽으로 떴습니다. 아, 지금은 어쨌든 슈팅까지 가져갔다라는 부분은 매우 긍정적입니다. 속도감 있는 공격, 앞쪽에 동료가 돌아뛰는데요. 오른쪽 공간 비어있습니다. 내줬고요. 박스 안쪽에서 접고 슈팅 각을 엿보겠습니다. 왼발로 벗어납니다. 아, 여기서의 왼발 슈팅이 옆쪽으로 지나갑니다.
조우령의 마무리 들어오는데요. 볼을 뺏어냈습니다. 가톨릭 관동대 인터셉트, 그리고 가톨릭 관동대 공격에 나섭니다. 앞쪽에서 임수혁인데요. 치고 들어갑니다. 그리고 오른발 막아냅니다. 그리고 세컨 볼 또 막았습니다. 멋진 선방. 2단 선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황준모. 아, 여기서 임수혁의 전진 매우 좋았고요. 그리고 슈팅인데 황준모 골키퍼의 선방에 걸렸고 쇄도에 들어오면서 마무리를 지어봤던 이혜준이었는데 그 슈팅마저 빠져나왔습니다. cutback 기회 열리고요. 잡고 때려요. 골키퍼 잡아냅니다. 아, 이번에는 확실한 기회가 한번 찾아왔었는데요. 직접 끌고 올라갑니다. 일단 왼쪽을 선택. 금찬혁 다시 가운데로 이어줍니다. 그리고 왼발 조준을 하는데요. 툭툭 치고 마무리. 골키퍼 임채건 골키퍼가 휘어서 나가는 공을 선방해냈습니다. 그대로 슈팅까지 가져가 봤던 이영욱이었습니다. 슬쩍 띄워 보냅니다. 박스 안쪽으로 날아가는데요. 수비가 끝까지 싸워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슈팅까지 각도가 없는 상황. 그리고 앞쪽에서 수비가 버티고 있는 와중에도 마무리를 지어봤습니다. 그랬을 때 여기서 득점이 터진다면 또 끝까지 불씨를 키울 수가 있는데요. 뒤로 빠졌습니다. 오른발 갖다 댑니다. 헤더! 다이빙 헤더로 막아냅니다. 골문 안쪽으로 빨려 들어 다시 한번 조여 들어오고 있습니다. 안쪽으로 들어가는데요. 과감하게 적극성 있게 들어가고 오른발 벗어납니다. 마무리를 지어봤던 가톨릭 관동대였습니다만 슈팅이 살짝 옆쪽으로 벗어났습니다. 이해준 가운데로 들어옵니다. 자, 이제 가톨릭 관동대 입장에서는 마지막 슈팅까지의 마무리가 연결이 돼야 하는데요. 오른쪽 밀어줍니다만 수비에게 걸립니다. 그리고 여기서 주심의 종료 휘슬이 울립니다. 2025 수려한 합천 제20회 1, 2학년 대학축구연맹전 죽죽장군기 16강 가톨릭 관동대와 한남대의 맞대결, 최종 스코어는 2대0. 한남대가 후반전 홍승현의 추가골에 힘입어서 두 골의 차이 끝에 8강 진출에 성공을 합니다.